네, 반갑습니다. 후지제록스 프린터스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디지털 전문가 이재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베타뉴스 최용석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제 뭐 노트북이라든지 피씨 사용 자체가 점점 많아지면서 우리에게 필수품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프린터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기존에 알고 계시던 잉크젯 방식이 아니라 이제 트렌드 자체가 레이저 형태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레이저 프린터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그 예를 들어보면은 빠른 출력 속도가 있겠고요. 그리고 매우 우수한 인쇄 품질이 있습니다.
네.
또 하나 들자면은 우수한 내구성을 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시간은 후지제록스 프린터스의 가장 대표적인 상품이죠. 여성스러운 다큐프린트 P 이공오 비와 남성스러운 씨피 이공오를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여성스러운 우리 P 이공오 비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말 자체로 이제는 디자인 자체가 이제 혁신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핑크 색상이 도입됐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큰 각광을 받고 있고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크기라든지 무게라든지 사이즈 자체도 상당히 컴팩트해졌습니다.
예, 맞습니다. 기존의 레이저 프린터라면 이제 덩치가 크다는 인상이 강한데요.
네.
보시다시피 책상에 놓고 써도 부담 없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작기 때문에 자취방에 놓고 써도 크게 부담 없이 쓸 수 있겠죠.
네, 그러면서도 여성분들이 사용하기 간편하게 조작 방법 자체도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 있거든요. 가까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다큐프린트 씨피 이공오 모델입니다. 아, 말 그대로 남성스러운 파워가 물씬 느껴지면서 상당히 뛰어난 품질의 출력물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기존의 이 컬러 레이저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자체가 상당히 커서 부담스러웠는데 컴팩트한 모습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가격적인 부분은 낮추면서 성능적인 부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예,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씨피 이공오는 고급 기능 네트워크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일반 가정뿐만이 아니라 사무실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매우 쉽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편하게 쓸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후지제록스프린터스의 대표적인 남성스러운 그리고 여성스러운 프린터기를 확인해 보셨는데요. 이제는 공통적인 스펙을 이제 체크해 보셔야겠죠. 물론 기존의 이 레이저 방식으로도 충분히 뛰어난 품질의 출력물들을 얻어볼 수 있었습니다만 그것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어 있는 에스엘이디 방식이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빠른 속도와 함께 더욱더 뛰어난 품질의 출력물들을 기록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두 제품 모두 친환경 토너를 사용했기 때문에 전력 소비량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였고요.
네.
그리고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줄인 친환경 제품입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은 브랜드일 수 있는데요. 브랜드 자체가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더라도 웃돈을 더 주고 사게끔 만드는 건데요. 이 후지제록스프린터스 같은 경우에는 업계 유일하게 문제가 생겼을 경우 일 년 이내에 일 대일로 무상 교환해주는 서비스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제는 내일부터는 좀 더 믿고 그러면서도 에이에스까지 챙겨볼 수 있는 후지제록스프린터스 선택해보시기 바랍니다.